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아, 송해 선생님이 별세하시자 연예계를 비롯한 정치계, 관계에서도 많은 고위층 인사들이 조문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서 송해 선생님과 각별한 인연을 가지고 있는, 우리의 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탑스타 두 사람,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아직 조문했다는 뉴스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또 생각해 보니, 아, 이 두 사람이 어느 시간을, 어느 타이밍을 잡아서 조문을 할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어, 이 두 사람은 또 어느 곳을 가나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또 그 주변이 시끄러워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은 그 조문하는 시점을 굉장히 고민하고 있을 것 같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고인의 명복을 기원하고 고인을 추모하기보다 두 사람에게 쏠리는 아마 시선이 이 두 사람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첫날, 둘째 날, 오늘이 둘째 날입니다. 그리고 발인이 내일입니다. 원래 오일장을 하려고 계획을 했지만 유족들의 유지를, 유족들의 뜻을 받아들여서 삼 일장으로 합니다. 그것도 삼 일장인데 십 일 날, 십 일 날 오전 다섯 시에 발인을 하기로 했습니다. 굉장히 이른 시간이죠. 아마 유족들이 그 복잡한 것을 조금 피하기 위해서 시간을 이렇게 새벽 다섯 시로 정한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. 물론 장지도 대구 달성군 옥포리 송해공원으로 정했기, 그 송해공원 일대라 그럽니다. 공원 안에 있는 것은 아니고, 그래서 부인, 평소 부인 석옥이 씨 옆에 어, 묻어달라는 유언을 남기셨기 때문에, 왜냐하면 송해 선생님의 고향은 황해도 재령이기 때문에 본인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부인 옆에 묻히겠다고 미리 유언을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두 사람, 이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는 내일 새벽 다섯 시로 날짜가 잡혀 있기 때문에, 날짜 발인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 저는 밤 늦은 시간, 늦은 시간에 조문을 하고, 조문을 하고 다섯 시, 내일 새벽 다섯 시에 발인까지 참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마 유가족하고 장례위원회하고 이 두 사람이 그 장례식에서, 장례식에서 아마도 어떤 역할을 맡지 않을까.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냥 앞다투어서 송해 선생님의 빈소를 조문을 하고 있지만 아직 특별한 인연을, 각별한 사랑을 받은 두 사람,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아직 송해 선생님의 빈소를 방문했다는 그런 소식이 전해지지 않고 있는 것은 이 밖으로 공식적으로 발표는 못하지만, 왜냐하면은 고인을 조용히 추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선이 다른 곳으로 또 쏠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이 두 사람은 조용히, 아주 조용히 극비리에 발인의 장례식에 참여하거나 참석하거나 어떤 추모사를 또 읽거나 하는 어떤 특별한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시간이 새벽 다섯 시로 정한 것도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 어, 새벽 다섯 시로 발인 시간을 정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, 또 이 두 사람이 아직 조문을 하지 않은 것은 그와 같은 복잡한 상황을 피하기 위한 그런 판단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이 또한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것을 참고로 영상을 시청해 주셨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